퓨어디. 안녕 여러분. 오늘은 루돌프 사슴코는 빨갛지 메이크업 해볼 건데요. 짜잔! 크리스마스이다 보니까 평소와는 다르게 특별한 메이크업으로 준비해봤습니다. 굉장히 섹시하면서도 귀여운 남심과 여심을 동시에 저격할 수 있는 크리스마스 스페셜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? 자이모겐의 필링 패드예요, 필링 패드. 요즘에는 제가 스킨보다 이렇게 간편하게 나와 있는 필링 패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 쌈무처럼 돼 있어, 쌈무. 솜에 굳이 적시지 않아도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중지에다가 껴서 피부 결 방향에 맞게 싹 닦아낼게요. 아니 <laughs> 저 메이크업하는 표정 보면서 사람들이 왜 이렇게 표정이 웃기냐고, 너무 현실적이라고, 이쁘게 좀 하라고. 근데 원래 그렇게 해야 좀 잘 되지 않아요? 막 마스카라 할 때도 이렇게 해야 뭔가 잘 되고. 티암의 아우라 밀크 필링 크림. 이 제품은 완전 요물이에요. 요즘처럼 그 건조한 날에는 특히 이게 완전 쫀득쫀득하거든요, 크림이. 그래서 이거 한번 발라보시면 보습의 끝을 달릴 수 있어요. 저 진짜 피부가 건조하거든요. 근데 피부 별로 안 건조하고 지성이신 분들은 굳이 이거 안 써도 되는데 저처럼 피부 건조하신 분들은 와우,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. 향도 되게 좋아요. 여러분은 크리스마스 때 함께할 분이 계신가요? 슬픈 얘기를 했나요, 제가? 함께할 분이 없다면 저와 함께 하시죠. 제가 크리스마스 때도 열일하겠습니다, 여러분. 이거 보세요. 진짜 완전 꿀 떨어지는 느낌? 아우, 뭐 좀 마시면서 해야지. 제가 감기가 심해서 이런 뚜껑을 잘 못 따, 내가. 그래서 남자친구가 있어야 되는데. 진정 크리스마스를 즐길 줄 아시는 분들은 솔로로 보내라고 그랬습니다. 누가?
전체적으로 파운데이션을 깔아줄게요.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찍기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. 왜냐면은 아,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고선 감기 열기운이 올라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일 찍어야지 하고선 오늘 되니까 지금 시간이 몇 시야? 지금 시간이 저녁 11시 7분이거든요? 아, 진짜 찍어야지 찍어야지 오늘 아침부터 찍어야지 찍어야지 하고선 지금까지 걸리고. 그래도 이 찍겠다는 저의 의지와 함께 지금 이렇게 감기에 걸려도 이렇게 열심히 찍고 있는 저의 모습 대견하지 않나요? 칭찬해주세요. 저는 칭찬을 먹고 삽니다. 네이처 리퍼블릭 파운데이션은 커버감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그냥 자연스러운 느낌? 근데 솔직히 크리스마스 때 나가면 고생 아닌가요? 그리고 요번에는 화이트 크리스마스 아니래요. 솔직히 크리스마스 때 뭐 할 거라고는 그거밖에 없지 않나요? 영화 보는 거? 영화 보고 밥 먹고. 저는 오늘 컨실러는 따로 쓰지 않을 건데요. 파운데이션으로 한 번 더 커버해야 되는 부분만 살짝 두들겨서 이렇게 커버해줄 거예요. 전 여기다 이렇게 덜어서 사용해요. 덜어서 T존 말고 이렇게 가운데 부분만 둥글게 이마 가운데 부분만 해줄게요. 윗입술, 턱끝. 근데 하이라이터는 진짜 잘 사용해야 돼요. 잘못 사용하면은 뭉쳐요. 이제 좀 광이 서는 것 같나요? 바비 브라운 스틱 파운데이션 허니 컬러입니다. 그 윤곽을 좀 잡아줘 볼게요. 여기, 여기. 좀 쉐딩도 과하게 팍 쳐주세요. 우리가 뭐 일반 메이크업 하는 것도 아니고 오늘 루돌프 메이크업 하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블렌딩을 좀 할게요. 블렌딩이 생명이에요. 저는 근데 이렇게 밀어서 하는 것보다 약간 이렇게 두들겨서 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그러면 조금 블렌딩이 자연스럽게 되거든요. 화장도 안 밀리고. 와우, 쉐딩 많이 하니까 팍 라인이 좀 살아 보이네. 이게 내 얼굴이었으면.
이 색깔로 이렇게 딱 쉐딩 치니까 뭔가 섹시해진 기분이다. 기분 탓인가요? 여러분, 제가 코가 오늘 맹맹해도 좀 이해하면서 들어주세요. 이 투턱을 좀 더 깎아야겠어. 아니, 왜 여기만 살이 붙지? 제가 얼굴에 살이 진짜 많이 찌는 편인가 봐요. 목은 좀 잘 안 찌는데. 스틸라. 오! 완전 이뻐. 제가 이 컬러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이거 한국에선 안 팔아요. 저도 미국에서 한정판으로 구매했던 거라서 아쉽게도 팔지 않습니다. 이 사선으로 떨어지게끔 할게요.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좀 더 특별한 메이크업 많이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, 여러분. 우리 언제까지 똑같은 메이크업 할 순 없잖아요. 이런 특별한 날에는 특별한 메이크업도 하고 그러는 거지. 이 치크 라인은 지금 붉은기가 살짝 들어가 있는 스틸라의 치크를 사용했고요. 그리고 이 외에 여기 한 번 더 쉐딩을 더 잡아줄 건데, 이 쉐딩은 토니모리의 슈가 브라운 컬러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턱치기. 요걸로 콧대도 한번 세워줄게요. 네, 여러분 이렇게 좀 깊이감을 줬는데 이렇게 보세요. 여기 사선이랑 이렇게 눈썹이랑 떨어지는 부분, 그리고 이렇게 콧대를 쭉 일자로 넣어 연결해서 여기도 같이 연결해주는 거예요, 지금. 그러면 깊이감도 생기고 콧대도 높아지고. 요만큼만 했는데도 벌써 루돌프 느낌 나지 않나요? 여기. 여기.
입꼬리 부분도 살짝 넣어줄게요. 하이라이트를 한 번 더 에리조의 루즈 쉬머 파우더로 한 번 더 잡아줄게요. 둥글게 하이라이트는 꼭 한번 털어서 써주세요. 이렇게. 안 그러면은 뭉쳐가지고 줘야 돼요. 그래서 손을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어요. 이러고 메이크업하고 있어요. 아래 안 보이시겠지만 제 손이 이렇게 돼 있어요, 지금. 이렇게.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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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. 윗입술. 그리고 턱 끝, 턱 끝에만. 스크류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썹을 정리해주는데요. 지금 눈썹이 이렇게 처져 있잖아요. 근데 평소보다 올려서 정리해줄 거예요. 올려서. 왜냐? 오늘 눈썹을 좀 올려 그릴 거거든요. 모노아이즈의 코코아 파우더 컬러입니다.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그려볼 거예요. 그래서 아까 그린 그 쉐딩과 이어주면 돼요. 이게 스크류 브러쉬로 정리해가면서 눈썹을 그려줘야 돼요. 이렇게 납작한 컨실러 브러쉬를 이용해서 아까 사용한 파운데이션을 좀 깎아줄게요. 코지 거예요. 코지 제품. 이 제품은 좀 호불호가 있는데 저한테는 진짜 잘 맞거든요. 근데 어떤 분들은 안 맞는다고 그러시는 분들도 좀 꽤 있으시더라고요. 근데 저한테는 진짜 잘 맞아요. 이 끝에까지 다 씹어주는 느낌? 여기 눈꼬리 부분. 간혹 이 눈꼬리 부분을 안 씹어주는 뷰러가 있거든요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이렇게 하면은 와우. 브라운 이 아이브로우를 이용을 해서 라인을 좀 딸게요. 파인 아이 홀에서 연결 사용해 볼 거예요. 이 중에서 이쪽 컬러랑 이쪽 컬러랑 이쪽 컬러 써볼게요. 조금 더 깊이감을 더 주기 위해서 이쪽 여기 가장 어두운 컬러로 깊이감을 줄게요. 눈썹 밑부분은 요거 하얀 색깔로 연결해 줄 거예요. 이 아쿠아 팔레트가 있어요. 갈색깔, 그 중에서 갈색깔로 라인을 조금 더 돋보이게 만들어줄게요. 요거는 토니모리의 waterproof 젤 아이라이너 블랙입니다. 오, 되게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요? 깃털 모양. 이거 라이너가 진짜 안 번진다고 해서 구입했거든요. 근데 진짜 잘 안 번지는 것 같아요.
오, 느낌 좀 살지 않아요? 캣츠아이, 이거 아이라이너예요. 붓펜 아이라이너로 라인을 깔끔하게 정리해줄게요. 그럼 반대쪽도 똑같이 해줘야겠죠? 안개 낀 성탄절날. 네이처 리퍼블릭 글리터입니다. 네이처 리퍼블릭 글리터. 이런 펄감이 또 들어가줘야, 응? 연말 느낌이 나잖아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사용한 이 치크로 붉은 코 느낌이 나게끔 만들 거예요. 네이처 리퍼블릭의 바이플라워 아이섀도우 라즈베리 컬러입니다. 이 컬러로 코를 한 번 더. 이거 진짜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잘 맞는 컬러예요. 코뿐만 아니라 그냥 아이섀도우에 해도 크리스마스 느낌 장난 아니게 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컬러는 진짜 크리스마스를 위해 태어난 컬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아까 사용했던 아쿠아 물감으로 요거는 제가 일본 돈키호테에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그 속눈썹은 일본이 참 잘 만들어요. 근데 요거는 좀 과한 느낌의 속눈썹인데요. 오늘은 좀 과해도 되는 날이에요. 눈썹 이번에는 언더도 붙일 거예요. 이것도 일본에서 샀어요. 짜잔. 캣츠아이 마스카라 쓸 거예요. 캣츠아이 마스카라. 컬러니크의 매트립이거든요. 이제 포인트로 루돌프 느낌을 살려줘야 되잖아요. 루돌프 무늬를 한번 그려볼게요. 오! 너무 예뻐! 그리고 여기 아래만 글로시하게 좀 발라줄게요. 이거는 식물나라 거예요. 식물나라. 립오일인데 이거 진짜 좋아요. 올리브영에서 한번 테스트로 사용하고서 계속 쓰고 있어요. 짜잔! 여러분도 이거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진짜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그래요. 진짜로. 굉장히 이쁘지 않나요? 나 너무 마음에 들어. 어떡하지? 아까 전에 제 쌩얼이 부끄러워집니다. 아우, 코 막히고 지금 뭐라는 거니? 발음이 좀 이상하고 코가 맹맹한 점 이해 부탁드려요, 여러분. 제가 그리고 말을 하면서 메이크업을 하는 영상이 지금이 처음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제가 중간중간에 말수가 적었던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, 여러분. 앞으로 하다 보면은 좀 늘겠죠? 제가 사실 멀티가 좀 안 돼요. 멀티가 안 돼서 말하면서 메이크업 하는 게 좀 어렵네요. 크리스마스 때는 조금 더 특별한 메이크업을 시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런 메이크업하고 파티를 즐겨봐도 좋을 것 같고요. 솔로이신 분들은 집에서 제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혼자서 인생샷도 한번 남겨보시고 그 정도 친구들이랑 같이 해도 굉장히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우리가 언제 루돌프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겠어요. 그죠? 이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Merry Christmas! 앞으로도 저 퓨어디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.